오늘의 대결은 영화 데드풀 1편과 2편에 등장하는 뮤턴트 콜로서스와 애니 원펀치맨에 등장하는 S급 히어로 탱크톱 마스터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콜로서스는 신체를 오가닉 스틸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지닌 뮤턴트로 변신 시에는 극강의 방어력과 저항력을 얻게 되며 동시에 초인적인 힘까지 갖게 되는데, 가볍게 사람 하나 던지는 것만으로도 차가 일그러질 정도로 엄청난 괴력의 소유자여서 특히 강력한 빌런인 저거넛과도 육탄전으로 밀어붙이며 싸웠을 정도입니다. 탱크톱 마스터는 탱크톱 군단을 거느리고 있는 조직의 우두머리이자 S급 히어로로 자신보다 수십 배 더 큰 물체를 들어올릴 정도로 엄청난 괴력의 소유자이며 지면을 주먹으로 내려쳐 금을 내버릴 수도 있고 여러 괴인을 격퇴시키기도 하였는데, 근육질의 덩치와 어울리지 않게 의외로 스피드도 빠른 편입니다. 특수한 몸을 지닌 뮤턴트 콜로서스와 괴력의 히어로 탱크톱 마스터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